Wow. 아니 형, 근데 아까 진짜 그거 오펜스 파울이야?
아니야, 오펜스 아니야.
아니 내가 위험할 것 같아서 몸을 돌리긴 했거든? 내가 달려오길래?
너가 몸을 그쪽으로 부딪히긴 했는데.
어.
근데 어차피 공중에서 널 치면 수비자 파울이야.
그니까.
어. 나중에 너가 비디오 돌려봐. 그럼 뭐
어, point guard. Point guard. Nice pass. 아, 근데 보쉐 같아 진짜. 보쉐. <laughs> 오, 바로 와. 와, 자신감 좋아. 그거야. 나보다 자신감 좋아. <laughs>
1초의 망설임도 없어.
어. 아, 난 넣는다. 아까 슛감이 좋았거든. 시도해볼 만했어.
판사 뭐하냐?
오, 오펜스! 근데 어디 이렇게 3점이 안 들어가지? 오늘 골대 작아 보였는데.
한 세네 개 쌌어요, 형 벌써. 와!
Good move!
준성이
On the left!
피. 오, that move. 아, 아까 기환 형 1대1 중앙으로.
그래, 내가 help 있다 그랬는데 너가 사이드로 보고
그니까, 아, 내가 너무 바보 같다. 나 진짜 바보 같다. 어. 까비, 까비. 저 빨간색
잘하지 않아?
연세가 50세가
아니, 아, 축구 왠지 잘하시더라고. 기환이가 잘한다고 했던 분이 있는데 다른 팀에서 뭐 한인팀 같은 거 같은데
어. 아, 50세가 너무 좋다.
왠지 잘하시더라. Pick and roll 너무
Wake up, wake up! <laughs> 효과음 뭐야, 효과음. 효과음 뭐야, 효과음. 이 정도면 이제 공에 문제가 있지.
이분도 잘해.
어. 근데 오늘 3점 하나도 없다.
너가 투하 좀.
그래서 내가 넣으려고.
나도 하나 쐈어. 하나 못 넣었어.
형, 나 근데 움직임이 좀 다르지 않아? 예전에 비해? 컷 존나 많이 하는데 요즘. 아니야, 아님 말고.
옛날보단 나.
옛날보다는 존나 컷 많이 해.
근데 가끔 길을 잃어보일 때가 있어, 너가.
어.
<laughs>
왜냐면 내가 갈라 그랬는데 이미 자리가 있더라고, 누가. <laughs> 근데 안에 세 명은 안 좋은 거 아니야, 근데?
아, 그렇지.
어. 근데 여기서
누군가 drive-in 할 때 세 명이면 좋은 건데, 뭐, top에서 공 잡고 있을 때 상관없어.
어. 근데 왜냐하면은 팀 코리아 아니면은 계속 안에만 계시더라고. 팀 코리아는 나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하잖아.
아,
그래서 그게 되는데 저 사람은 고등학생 아니야?
뭐, 많이 모르잖아.
아, 근데 되게 되게 더럽게 하시더라. 어. 좀 더럽게 하시더라.
You're being recorded.
아. 근데 저분은 누군지 모르잖아, 솔직히. 우리가 왜 저분이라고 했으니까.
그게 잘하는 거야, 근데?
어, 그게 잘하는 거지. 어. 근데 존나 잘하니까 더러워 보이는 거지. 뭔 말인지 알지?
롤에서도 상대방 너무 잘하면 쌍욕하잖아.
그지?
계열받아서.
어. 미친놈 막 이러면 롤 할 때도 와 미쳤다 막 하잖아.
오!
와! 아! 한 번만 봐줘. <laughs> 아, 뒤로 빠졌는데 와 저게 들어가네.
아, 꼬록이다.
Fadeaway 했는데 저게 들어가네. Point guard. 아, 환서형 point guard.
On the right, 줘.
우리 포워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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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오! 오른쪽 다시 더.
아, wide open. 아! 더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애기 앞에 있었는데.
<laughs> 양악했쥬. What is gonna do? 아, 또 baseline. 오.
와!
아, 이번 fadeaway는 못 들어갔쥬.
이거는 안 나왔다는 게.
아, 형이 진짜 기환이 형 카운터다. 기환이 형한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없거든. 형밖에. 와, 지렸다. 와.
아, 아깝다. 손
애기들도 근데 저 큰 공으로 하지 않아? 훈련할 때?
그런 거 같은데? 중학생이야? 그리고 애기도 아니야.
아, 중학생이야?
어.
아, 초등학생으로 줄 알았어. 잘한다. 확실히 확실히 physical만 좋았으면 나보다 잘했어.
어저께 나 중학생 연습 보고 왔는데 너무 어.
와, 믿고 주는 패스. 와! Bullshit! Last point, last point. Bullshit, bullshit.
Good D, good D.
아, 까비. Is he gonna finish it? Is he gonna, 아.
Drive, drive.
Oh, again? Oh! He's killing it.
That's right. 4-0.
4-0, 4-0. 14대 10. 기환이 형 팀은 되게 공을 빨리 넣는다. 벌써 7개를 넣었어.
Give him help.
아, 기환이 형 팀. 아, 핑크, 핑크.
기환 팀 in support.
4점일 수도 있어. 14점이 아니야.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또 혼자.
어, good D.
파울 call을 해버렸쥬. 클러치다, 클러치. 클러치라고 생각해, 클러치라고. <laughs> 여기서,
Get him, get him.
아, 오펜스.
안 돼. 막아야 돼.
아, 기환이 형 뭐지?
Oh no. 저렇게 잘 막아놓고.
진짜.
어어, 어어.
아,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Take it slow, take it slow. Nice pass! 아이고!
할 수 있어 또. 아, 두 번, 세 번은 안 되네.
아이고. Did it call foul? Screen, screen.
Is he gonna shoot?
On the right.
와, 아, 진짜 안 들어간다. 이 정도면 이제 공의 문제지, 공의 문제.
아, 이거 넣겠다.
아, 스핀 살짝 주네. 안 들어가니까.